지금 이제 일곱 명의 장관 후보자들이 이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인사청문회 송곳 검증이 예상되는데요. 각 후보자들에 대한 지금 둘러싼 의혹들을 저희가 하나만 좀 대표적인 것만 적어놨습니다. 여러 가지 뭐 의혹이 불거진 후보자도 많은데요. 예.
예, 뭐 저 국회의원 돼서 지금 초선 의원으로 삼 년 차가 되었는데요.
예.
어, 인사청문회에 몇 번 참석을 해봤습니다.
음.
사실 청문회 제도라고 하는 것이 대통령의 인사권에 대해서 민의를 최대한 반영하고 그 정보를 오픈해서 국민과 함께 소통하는 것이 아마 주된 목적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예.
제가 과거에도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 또 유은혜 사회부총리, 예, 제가 인사청문회에 참여를 해봤는데요.
예. 교육부 장관. 예. 음.
두 분 다 도저히 청문회를 통과할 수 없는, 청문회에 올라가는 것조차도 자격이 안 될 것 같은 사실 그런 여러 가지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.
예.
막상 청문회에 참석을 해서 본인이 해명을 하고 논의를 하는 과정에서 또 의혹도 많이 해소가 되고 그리고 또 부당한 주장들도 많이 있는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
음. 예. 음.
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우리 조국 수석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
예.
청문회라고 하는 것은 인사권자가 사실 내각을 세울 때 그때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에 또 우리 국회 인사청문 과정을 거치는 것 아니겠습니까?
예. 음.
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들이 그걸 보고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음. 그러니까 일단은 지명을 철회하고 이런 것보다는 국회 인사청문회 제도가 있으니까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한번 검증을 하는 게 필요하다, 뭐 이런 말씀이신 거죠?
네. 그렇죠. 물론 그동안에 인사청문회 가지 못하고 사퇴한 분도 있기는 했었죠.
예. 있기는 있지만, 예.
어느 정부나 다 그렇기는 했는데요. 이 과정들도 결국은 국민 앞에 그분들이 적격한 도덕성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검증하는 절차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청문회를 통해서 충분히 해명할 수 있는 기회와 그 정보를 국민과 함께 공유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.
네. 음. 예. 음.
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